고고. 아, 이게 바빠서 그러면 너무 그러지 마세요. 그러니까 너무 기분 나쁘거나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다 바쁘니까 웬만하면 저만 말하는 뜻이니까. 오씨, 또 저런. 들어가요. 시인님, 천양님, 각자 위치 검 가요. 저 바껌.
됐어요?
오케이, 빠르다 이번. 태맹님, 샷. 아까 그 위치 당무님들만 앞에 가고 천양분, 태맹님.
방금 안 되다가 갑자기 된 거거든요. 검 피해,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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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빠져요. 쭉 빠져요. 검 피해, 검. 그리고 약간 딜러도 좀 올라와 줘요. 이 검 한 번밖에 안 되거든요. 딜러 약간 올라와 돼요. 보스 패턴 안 맞는 데서 약간 올라와 주세요. 바로 딜러 달라들게. 좀만 올라와 주세요. 차네님 정도 위치, 저 정도 위치에서. 넘어가셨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요. <clears throat> 쭉 빠져요. 쭉쭉 빠져요. 검 피해요. 올라와 주세요. 올라와 주세요. 가운 중간까지 올라와 주세요. 딜러들, 근딜들 중간까지만. 아, 저는 지금 채팅을 못 쳐드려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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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빼요. 쭉 빼요. 근딜들 쭉 뒤로.
피해요, 검. 좀 중앙으로 올라와 주세요. 중앙까지. 보스 패턴 안 맞는 위치까지 근딜들 올라와 주세요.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요. 쭉 봐요. 쭉 뒤로. 검 피해요, 검. 좀 올라와 주세요. 중앙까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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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clears throat> 쭉 빼요. 아씨, 바로 쓰네, 저거. 피해요. 중앙까지 올라와 주세요. 다시 근딜들. 보스 패턴 안 맞는 위치까지 올라와 주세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뒤로 빠지고 철무적 쓸 준비하세요. 검 들어갈 준비하고 뒤로 빠지면서 검 들어가요, 검 들어가요. 철무적 쓰고 나머지는
저 철무장 안 되는데?
아니, 영상 보니까 되더라고요.
여기 내력 관리 잘하세요?
예.
2페이지 정도 되면 내력이 딸리더라고요. 칼을 못 피해가지고 아까 죽으시더라고.
청천, 조심, 조심.
어.
내력 없으시면 지금 약 하나 빠시고.
저 내일 지금 풀이에요. 제가 청천이 강, 청천 거기 가만히, 거기 가만히. 아, 저 믿어요, 저 믿어요. 청천이 그대로 있으면 제가 들어가면 되니까.
무서워.
검 들어가요, 검 들어가요. 그리고 렘미님 살려주세요, 청천님. 이 자식 맨날 나한테 그래. 검 조심해, 검, 검!
어. 아, 누가 죽으셨는데?
오씨. 아, 저 믿어요, 저 믿어요. 청천만 저 자리에 있으면 제가 알아서 굴러갈 테니까. 못 막으면 저 욕하세요, 저 욕에.
어, 누가 살았어? 씨, 뭐 랜덤으로.
지구안에 어떻게 살았지?
아, 내가 악기 쳤는데,
지구안에 가서 딜하러 들어가요. 어차피 죽어요, 다음에. 필살기도 막 먹여 죽어요. 어차피 죽으니까 빡딜하고 죽으세요.
가야금 쳤는데 랜덤으로 살았어.
아, 랜덤 가자. 검 들어가요, 검. 6명 검. 청촌님만 부활되면 부활해주세요. 미소님은 그대로 집중하고. 검 피해, 검.
안 돼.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왜 세 번, 네 번 떨어져?
뒤로 빼요, 뒤로 빼요, 뒤로 빼요! 천님, 저희 들어가야 돼요.
아, 지금 저만 딜할게요. 천연님은 뒤로 빼주세요. 어차피 사오고 안 되니까. 검 들어가요, 검 들어가요. 이거 범위기 없어요. 주의하세요. 차이님이랑 그 누구냐, 차양님. 생각해주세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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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힐.
일로 와야 돼, 일로 와야 돼, 일로 와야 돼.
오케이. 이 턴만 넘기면 살 수 있어. 어. 아, 내력이 없다, 씨.
죽으셨나, 누구? 아, 장거리 죽었구나.
오케이.
아, 천님 빠져주세요. 제가 딜할게요. 이때는 범위기.
검이다, 검.
검 먹으러 가요, 검.
안 들어가죠? 오케이.
검 피해, 검. 천님 가지 마요, 아예. 뒤로 빼요, 뒤로 쭉, 뒤로 쭉. 천님은 그냥 계세요. 저만 딜하러 들어갈게요. 이 범위 까지면 저 프리를 나오니까, 각이. 아, 씨, 빠른 날 때리는 거야. 아, 저 새끼 왜 날 때리는 거야.
아직도 40만 남았어.
당무님 살려요, 당무님. 살릴 수 있어요, 지금? 아니면 전화. 급한 대로 살려요. 아, 망금이죠.
어이씨, 아프다.
아이씨, 아씨!
<laughs> 버티고 어떻게 까보게.
<clears throat> 검 들어가, 검 들어가. 왜 갑자기 몇 번 날치 나한테 치냐, 짱나게 빡치게, 이게. 검 피해, 검. 오, 신님 위험하다. 아니, 범위가 안 나왔어요. 딜하지 마요. 태백님. 아, 나도 살아있었으면 금방 까지. 검.
안 돼, 안 돼. 오케이.
피해요, 검 피해요. 신님 위험하다. 범위가 아직 안 빠졌어요.
어, 신님 위험하다.
거의 다 깠다. 한두 번만 더 하면 돼요. 끝까지 긴장.
검, 검.
검.
13만.
검 조심해요, 검.
저 물약 하나 있어요.
예.
물약 하나 빨았어요.
범위기 아직 안 빠졌어요. 범위기 빠지면 이제 철이님 디라로. 아직 안 빠졌어. 범위기.
오, 피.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샤샤.
잘 막아주셨고.
아, 저 오동은 여기서 딜하도, 씨. 숨 닦아네.
이 다음번에 녹인다는 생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피 많으니까, 이거.
많은 거예요, 많은 거.
82,000.
검.
어,
검. 지금 29,000 남았어요. 이번에 끝낼 수 있어요.
태백님 안전하게 범위기 빠지면 들어가요. 범위기 빠지면. 그때 딜하러 들어가세요. 범위기 빠지면.
오케이. 끌고 가요.
나이스!
아, 수고하셨어.
아, 진짜 고생했다.
아, 세 분이서 힘썼다.
고생하셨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내가 살아있으면 좀 더 빨리 깼을 텐데.
니놈은 그저 청룡회의
어그로가 튀어가지고 왜 튀지, 어그로가 갑자기?
그때가 45만 있었거든요, 피가. 코디님이 34만 만들어 놓고 죽으셨어.
아, 어그로가 튀더라고요. 그러니까 죽이긴 아깝군.
그게,
그거는 이제 범위기잖아요. 그거 말고 다른 걸로 죽더라고요. 또 평타 맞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처음 죽었을 때는 다른 걸로 죽었고.
잘 굴리세요. 피곤할 때 이거 잘못 굴리면 또 바보 됩니다.
오! 개방! 개방 나왔어.
네.
아직 상자 먹지 마요. 다른 상자 까지 마요. 저 저번에 금강 낙찰해가지고 정말 미안했거든요.
개방 나왔어.
신이님도 나왔네.
오케이, 전 끝났어요.
저도 끝나.
이거 신이 뭐지, 이거?
전 끝났어. 전 끝났어.
잠깐만요. 저도 끝났어요.
아, 저번에 개방 먹어, 아니, 금강 먹어가지고 너무 미안해가지고.
아, 못 먹었어.
활 나왔구나, 활.
젤피러스님이 가져가셨네.
비부반지?
다 먹었어요? 다 먹으면 제가 먹으러 갈게요. 다 입찰하셨죠?
없어졌는데?
아, 미선님 화장실.
네.
아,
여기도 상자 하나 더 어디 갔어?
응? 끝이에요?
시간 돼서 사라진 거 아니에요?
아, 시간 되면 사라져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끝이 아니에요?
이게 끝인가 본데?
아, 다 나온 거예요. 두 개 다 나온 거예요.
그게 끝인가 봐.
네, 두 개 다 나온 거예요.
셋이 다 먹었나 봐.
아, 이제 이거 파티 옮길게요. 1파티의 신이님, 그리고 청천님이랑 미선님 중에 누가 힐량 더 높아요? 아, 나 마이크 되는 청천님이 1파티 있어요, 그냥. 그리고 당문 둘. 당문들을 1파티 놔두고. 그 다음에, 총알, 그러니까 각자 탱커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쪽엔 이 탱커 있어야 되고, 여기 탱커 있고, 지구방해님이 그쪽에 계시고, 파티 이렇게 할게요.
그럼 저 방 세팅으로 갈게요, 그러면. 이번엔.
그러니까 1파티만 보스 딜을 하고 나머지 파티는 독을 풀어야 돼요. 이제 독 수리하고 오실 분들은 수리하고 오세요. <clears throat> 이게 독이 10 미만으로 떨어지면 안 돼요. 그럼 바꿔서 터치해야 돼요. 영상 보고 오셨을까 생각하고. 근데 올린 영상도 씨발 당문이랑 때려패는 애들밖에 안 올려요. 신이랑 장난이.
네.
그러니까,
개방은 아예 보지도 않아요.
이거 살수가 찾아야 돼요. 처음에 얘가 분신 써요. 그럼 살수가 찐퉁 찾고 그거 찐퉁 잡고 5명이서 딜하고 둘둘 나눠가지고 독 풀어야 돼요. 그러니까
살수 누구 살수죠?
지금 찬이님이 살수예요.
아.
나 1파티는 딜만 집중하고,
내력 회복으로 갑니다. 이번 것도.
아니요, 체력 회복 가야 돼요. 아, 내려가면서 체력 회복. 이게 독거라 독 들어오거든요, 이게.
체력? 피리는 체력?
2파티, 3파티가 그 그림자가 독이에요?
예, 그거예요. 예, 독 푸는 거예요. 계속 독.
서로 계속 봐야 되죠.
예.
받아야 되죠.
예, 저희가 처음부터 끝까지 그것만 해야 돼요, 저희는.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얻어 터지기만 해야 되잖아요.
아, 네. 중요한 역할입니다.
네. 그림자를 나눠드리고 싶은데 제가 얻어 터져야 돼가지고.
파티 무조건 이래 가야 돼요. 그래서 이 독이 힐이요.
부캐는 신도인데.
아니, 힐로 바꿔요. 어차피 딜은 5명이서 하거든요. 저 왼쪽, 맨 왼쪽 분 5명이서 딜하니까.
<clears throat>
아, 여기서 약은 못 사나?
이거는 웬만하면
걸어 안 약 말고.
미소님 튕기셨네. 아, 계산.
아, 잠시 개선 좀 하고 온대요.
그러니까 1파티만 딜하고 2, 3파티 무조건 독만 풀거든요, 계속.
100 남았네.
이거 저희 파티 있잖아요. 근딜분들 순지님이랑 저랑 가왕님이랑 이제 철이님이랑 원희님 그리고 제피로스님, 그거 다 신법도 웬만하면 체력 높여주는 걸로 하세요.
체력 높여주는 걸로요? 알겠습니다.
자기가 여유가 되면. 저는 딜밖에 없어서 할 수 있으면 하고.
일단 추운결님, 신이님 체력 받으세요.
꺼.
가지고 체력 높은 사람이 이제 저주를 받으면서 그걸 계속 번갈아 가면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희 파티는 철이님이랑 짜피로스님 이렇게 두 분이 계속 받아야 되고, 그러다가 이제 저랑 제가 한 번씩 받으러 가고, 그 다음에 이 파티는 가왕님이랑 원희님 돌아가면서 받다가 좀 둘이 주고받고 하는데 힘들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순이님이나 차이님 한 번씩 먹어주세요. 한 번씩.
뒤에 독이 어떻게 되는지 지금 봐야지 알겠죠?
예, 한 번씩 하면서. 이게 하면 독이 걸려요.
그게 뭐 스택, 3stack인가요?
아니요.
아니죠. 3,
독이 걸리면 그게 막 떨어져요. 근데 그게 10 이하로 떨어지면 안 돼요. 자기가 그 내력 파란색 있잖아요. 거기 위에 숫자가 써져요. 30부터.
10, 12, 12, 10 이상 가면 안 된다고요?
예, 딜이 많이 들어가요. 10부터 엄청 많이. 그리고 만약에 독 걸린 사람 죽는다 그러면 무조건 전책에 나와요.
헐.
즉사기.
헐.
죽으면 안 되겠네.
예.
아, 직사기가 나오는 게 그 영상이 그거였구나.
예. 그리고 보스가 독 걸린 사람 패로 가요. 가끔씩.
어떻게든 버텨.
그러니까
다시 어그로 돌아오나?
오로를 이제 한 번씩 패로 가는 거예요. 독 걸린 사람을. 그래서 독 걸린 사람 피가 좀 많이 유지돼야 돼요. 왜냐면은 그 독 걸릴 때 이제 다른 사람 다 빠져야 돼요. 독 걸린 사람 패고 있을 때. 왜냐면 그게 약간 짧은 범위 같은 거 들어가거든요.
힐러는 받으면 안 되는데. 힐러는 독 받으면 안 되죠. 힐러는 힐 줘야 되는데. 힐러는 절대 안 돼요.
독 받으면 뭐 힐이 안 된다고 들었던 것 같아.
힐이 안 돼요? 어, 그럼 나 장천 빼야 되네. 장천 필요가 없네?
아무튼 힐러는 어차피 힐 해줄 거니까 독은 안 받잖아요. 딜러만 받잖아요. 가왕님이랑 원희님이랑 순이님이랑 찬이님. 우리 파티는 철이님이랑 제프러스님이랑 나. 이렇게 셋, 이렇게 셋, 넷. 독을 받으면 안 돼요. 물약으로 막 버티면서 깨야 돼요, 무조건.
나 근데 모용검이 주고 간 검 여기에서 소용없지 않아요?
아니, 소용없어요, 그건.
이런 선물을 남기다니.
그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해야 돼요. 일단 한번 해보죠. 독, 이게 영상이 올린 사람들이 자기 딜 코스만 올리고, 그래가지고, 좀 그래가지고, 대방은
맞아요. 그 페이스님인가? 그분은 그래도 뒤 이렇게 화면을 봐주더라고요.
당무냐 신이 그거밖에 없어서 일단 박치기를 해보고.